안녕하세요. Blueprint를 이용해 일인칭 플레이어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Input key 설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Edit Project Settings로 이동합니다. Inputs로 이동한 뒤 Axis Mappings에서 더블유에이에스디와 마우스를 세팅합니다. 전진과 후진은 Move Forward라 적고 W와 S를 매핑해줍니다. 오른쪽과 왼쪽 이동은 Move Right라 적고 D와 A를 매핑해줍니다. S와 A에는 마이너스 일을 설정하여 S와 A를 누르면 반대로 가게 합니다. Look Up을 추가하고 마우스 Y를 매핑합니다. 값을 일로 세팅하면 FPS 게임에서 종종 보이는 마우스 상하 반전 옵션처럼 됩니다. 좌우는 Look Right라 하고 마우스 X를 매핑합니다. Blueprint를 생성하고 parent class는 캐릭터로 합니다. 이벤트 그래프 탭으로 이동합니다. 필요 없는 건 지우고 마우스 반응 속도를 제어하기 위해 float 변수를 하나 만듭니다. 눈 버튼을 눌러 Instance Editable로 만듭니다. Input Axis Look Up과 Look Right를 추가합니다. 컴파일 버튼을 누르고 만든 변수의 기본값을 일로 한 뒤 Axis Value의 값을 곱해서 Look Up은 Add Controller Pitch Input에, Look Right는 Add Controller Yaw Input에 연결합니다. 컴파일 버튼 누르고 blueprint를 레벨에 추가합니다. Auto Possess Player를 플레이어 영으로 지정하고 플레이 버튼 누르면 만든 환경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느껴진다면 아까 만든 변수의 값을 조절합니다.
이제는 이동 기능을 만들어 봅시다. 이동하려면 앞과 옆을 알아야 합니다. Rotator의 Z값을 이용해 forward와 right 벡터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Get Control Rotation을 추가해 Break Rotator와 연결합니다. Z를 Make Rotator와 연결합니다. 이걸 Get Forward Vector와 Get Right Vector에 연결하면 플레이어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과 옆 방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전과 비슷하게 Input Axis Move Forward와 Input Axis Move Right를 추가한 뒤 Add Movement Input에 연결합니다. 컴파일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만든 환경을 자유롭게 둘러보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점이 마우스를 따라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B가 A를 따라다니게 해볼 생각입니다. 카메라 A를 추가하고 시점이 변하는 속도와 카메라 B의 설정을 위한 변수를 만듭니다. 카메라 B를 만들기 위해 이벤트 begin play와 spawn actor from class를 추가합니다. 클래스는 Camera Actor로 하고 카메라 B를 변수로 승격합니다. 변수의 이름은 플레이어 카메라로 하였습니다. 카메라 B의 설정을 위한 노드를 만듭니다. Get Player Controller를 추가하고 Set View Target with Blend와 연결한 뒤 카메라 B를 New Target으로 설정합니다. 카메라 A의 위치값을 얻기 위해 Get World Transform에 연결합니다. 카메라 A는 Scene Component였지만 카메라 B는 spawn한 actor여서 Get Actor Transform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얻은 값을 T Interpolation Tool을 이용해 보관해주고 보관된 값을 Set Actor Transform에 연결해줍니다. 카메라 B의 spawn 위치를 정하지 않아 에러가 나네요. 카메라 A의 위치를 spawn transform과 연결하면 완성입니다. 이제 카메라가 마우스를 따라 부드럽게 움직입니다.